안녕하세요. 멋진 아재입니다. 오늘은 쉐어앤케어의 황성진 대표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황성진 대표는 페이스북에 좋아요를 누르면 1,000원이 기부되는 그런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SNS의 대가인 만큼 제가 배울 것도 많을 것 같습니다. 함께 만나러 가시죠. 엄청 바쁘네.
아이고, 이게 뭐 진짜
예?
대표님 메신저 좀 봐주세요.
뭔데? 아유, 죄송합니다. 이게 뭐
뭐 이렇게 바빠요?
쉐어앤케어는 그냥 소셜 기부 플랫폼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네이버의 해피빈이나 뭐 다음이나 카카오가 하는 그 같이같이 이런 것처럼 최근에 뭐 어떤 뭐 그 기사에 보니까 뭐 대한민국 기부 3대장 시리즈 뭐 이래가지고 대한민국 가장 오랫동안 제일 많이 모금한 그 소셜 플랫폼이 해피빈이다, 네이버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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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다음에 두 번째가 뭐 카카오의 같이같이다인데 저희를 조명하면서 이제 새롭게 급부상하는 데가 쉐어앤케어다.
음. 기업 입장에서는 마케팅이 되나요?
예, cause 마케팅이 되는 거죠, 지금. 영상이나 또 이런 그 캠페인에 이렇게 그 스폰서가 누구라는 걸 우리가 계속 알려주죠. 이거는 이제 하나투어가 했다는 걸, 예, 예.
아, 밑에 있구나.
계속해서 이런 브랜드들을 우리가 노출을 계속 시켜주고 또 여기에 들어가면 얘네들이 그동안에 뭘 했다는 것까지도 우리가 다 알려주고 있죠.
이리 오미래 국밥 같이 이런 작은 식당도 가능하나요?
큰 기업이든 작은 기업이든 우리가 진정성 있게 우리가 나중에 그 후기에서 다 풀어주잖아요.
음, 음,
이걸 어떻게 했다는 걸 다 풀어주기 때문에 그거를 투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진정성만 가지고 있다면 그건 크든 작든 관계없어요.
음, 음,
다 참여할 수 있는 거죠. 예, 예,
가능하면 저희들도 한번 참여를 해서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예.
이게 멋진 아재인가요?
예, 멋진 아재입니다.
예, 멋진 아재 파이팅!
<laughs> 어떻게 보셨습니까? 쉐어앤케어라는 회사가 참 대단하죠? 좋은 마케팅 채널이기도 하고요. 게다가 좋은 일까지 하잖아요. 이렇게 마케팅이라는 것은 많은 다양한 채널들을 활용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이 사람들이 알게 되고, 사람들이 알게 되면 가게는 더 빨리 홍보되겠죠. 네, 지금까지 쉐어앤케어에서 멋진 아재였습니다. 재밌었습니까? 그러면 구독, 구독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